안녕하세요, Dan Hae입니다. 오늘은 누빔 원단을 사용해서 누빔 에코백을 만들어 볼 거예요. 사실 이게 <laughs> 에코백을 만들려고 준비를 했던 건 아니고 누빔 자켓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게 실패를 하고 말았어요. 제가 패턴을 잘못 만든 것도 있겠고 재봉도 조금 대충 하다가 <laughs> 결국 실패를 하게 돼서 자켓의 그 빈 부분을 잘라가지고 허겁지겁 에코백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이미 지금 자켓으로 인해서 에너지를 <laughs> 많이 낭비한 상태라서 정말 대충 만들 거고요. 대충 만든다는 뜻은 누가 만들어도 쉽다는 뜻이겠죠. 아주 쉽게 에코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빔 원단이랑 안감 준비해 주시면 되고, 이 누빔 원단은 무려 제가 직접 누빈 원단입니다. 제가 진짜 노가다로 이렇게 원단을 누볐는데 이거를 이 누비는 영상을 올릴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제가 열심히 누볐다는 것만 알아주십사 말씀을 드렸고, 마감도 그냥 오버록 칠 거예요. 오버록 치고 <laughs> 바이어스 테이프 쓰고 할 겁니다. 아주 아주 대충 쉽게 만들 수 있는 에코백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마무리로 쓸 바이어스 테이프도 준비를 했습니다. 재단과 재봉 아주 다 간단하고요. 이게 다 직사각형이다 보니까 재단도 쉽고 재봉도 간단해요. 우선 주머니부터 달아줄게요. 주머니 달고 나면은 그냥 휘리릭 박아버리면 되기 때문에 주머니를 안감과 겉감을 맞대고 시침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마무리도 이걸로 바이어스 테이프로 할 거예요. 그냥 오버록 쳐가지고 박아도 되겠지만 디자인적인 요소를 가미하기 위해 이 바이어스 테이프를 사용하겠습니다. 대충 길이 재가지고 잘라줄게요. 라빠가 있으신 분들은 뭐 라빠로 휘리릭 하면 되겠지만 저는 라빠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다려가지고 박아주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바이어스를 반 접고 또 반을 접어가지고 이렇게 4등분 해가지고 이렇게 바이어스 박아줄 수 있는 딱 그 모습으로 다려갖고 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네 사방으로 둘러서 쳐줄 거예요. 이렇게 사방으로 바이어스 쳐가지고 오겠습니다.
짠! 뒤집어 보면은 어설프게 대충 이렇게 박아가지고 이렇게 튀어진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근데 지금 실 색깔을 일부러 바이어스랑 같은 걸 썼기 때문에 뒤집어줘서 이쪽에서도 한 번 더 튀어진 부분만 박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중으로 박아도 티가 별로 안 나죠? 같은 색 실로 해줘가지고 티가 별로 안 나요. 괜찮습니다. 다음에 여기 이렇게 가운데 쪽에다가 이렇게 밑으로 박아줄 거예요. 이쪽에 이렇게 디귿자로 박아주면은 여기만 이렇게 손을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되겠죠? 위치는 적당히 원하시는 쪽에다가 잡아주면 됩니다. 가운데 정도? 저는 가운데 정도에다가 박아볼게요. 근데 좀 약한 것 같아서 하나 더 쳐줄게요. 여기 지금 바이어스 박은 부분 따라가지고 한 번 더 박아줄게요. 이게 좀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앞주머니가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가로를 넓혔더니 이게 좀 잘 벌어지는 감은 있네요. 뭔가 부피가 큰 거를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내용물이 좀 보일 것 같기는 한데 여기다가 단추라도 달아주면 좋았을걸. 네, 괜찮습니다. 대충 만들 거니까요. 다음은 간단합니다. 이제는 양옆 아래 위 다 안감과 겹쳐가지고 박아줄 거예요. 이렇게 우선은 박음질 하기 쉽게 5mm 정도로 1cm보다 좀 안 되는 길이로 다 둘레를 박아줄게요. 그래야지 얘네랑 얘를 이렇게 박을 때도 좀 흔들리지 않고 편하게 박을 수 있으니까 다 박아주고 올게요. 자, 이렇게 안감이랑 겉감 다 박아갖고 왔습니다. 이제 이 백 모양을 만들어줄 차례예요. 이렇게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를 이 연결 부분들을 다 겉과 겉끼리 맞대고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쪽 부분 먼저 이렇게 쫙 박고 얘네 이렇게 세우는 부분도 나중에 박아줄게요. 얘네부터 박아올게요.
여기랑 여기는 오버록 쳐주기. 옆면도 똑같이 겉과 겉을 마주보고 여기 여기 이렇게 박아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오버록까지 다 쳐주고 왔습니다. 확실히 시접이 두꺼우니까 모양이 저절로 잘 생기는 것 같아요. 이걸 한번 뒤집어줘 볼게요. 아하, 좋아. 귀여워. 귀엽네, 귀엽네. 원단이 귀엽다 보니까 대충 만들어도 귀엽습니다. 여기에 이제 끈이랑 바이어스 테이프만 달아주면 되거든요. 끈 한번 시침핀으로 달아볼까? 짠! 아따가 따따따따 아따가! 지금 이렇게 핀으로 다 고정을 해놔가지고 따갑네요, 따가워. 이런 느낌. 아주 원단이 예뻐가지고 느낌이 좋네요. 소녀소녀한 느낌이 아주 잘 드러나는 가방이 됐어요.
끈이랑 이 위에 마감을 어떻게 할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 이 바이어스 친 이 디자인의 느낌을 좀 더 살렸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윗부분은 당연히 바이어스 칠 거고 이 끈 부분을 어떻게 할지, 얘네도 바이어스 치면은 좀 더 통일된 느낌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는 그래서 바이어스를 쳐줄 건데 문제는 요 손잡이를 어떻게 할지. 지금 이쪽만 잘라져 있는 상태여가지고 여기만 바이어스를 치면은 좀 웃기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근데 여기를 또 잘라가지고 양쪽을 바이어스 하면은 너무 또 바이어스 테이프가 많이 될 것 같아서 고민 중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 얼마나 쓰려나? 이만큼. 근데 이거를 두 개 써. 60이고 뭐 20 더 하면은 80, 거의 한 마를 다 쓰는 건데 그럼 총 4마를 쓰는 거야. 한쪽만 할까? 근데 한쪽 면만 하면은 디자인이 웃기지 않을까? 괜찮으려나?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보통은 아무도 이 안쪽에다만 바이어스 테이프를 치지는 않으니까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 어떤 느낌인지. 안쪽으로만 한번 쳐볼게요. 디자인이 괜찮은지 한번 보시고 판단을 해주세요. 여기 둘레도 바이어스 칠 거니까 대체로 조금 넉넉하게 쳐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부족하면은 좀 나중에 곤란해지니까. 우선 여기가 너무 안감이 좀 튀어나와 있어서 겉감에 맞춰서 잘라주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패딩이 들어가면은 잘 밀리더라고요. 얘네는 어떻게 박을 거냐면은 다리지 않고 박아볼게요. 여기를 시접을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게 지금 4cm짜리 바이어스 테이프인데, 그래서 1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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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cm 이렇게 4등분 돼가지고 최종적으로는 1cm 정도 보이는 그런 바이어스 테이프인데, 이게 아무래도 원단이 두께가 있다 보니까 정확히 1cm로 박게 되면은 좀 부족해져요, 뒤에 넘어갔을 때. 그래서 한 5에서 7mm 사이로 박아준 다음에 이렇게 넘겨서 여기서 접어가지고 한 번 더 박는 방법을 이번에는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이거를 뒤집어서 넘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뒤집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반 접고 이렇게 넘겨서 여기를 또 1mm로 박아주면 되는데, 여기를 너무 잘 박아가지고 일정하게 박았으면 전혀 문제가 없는데, 아무래도 사람인지라 이게 여기 박음선이 이제 밖에 박은 선이잖아요. 이것보다 넘어가게 되면은 여기를 1mm로 박았을 때 밖에 이 흰색이 아니라 이 바깥 부분을, 이 겉감 부분을 박게 돼서 지금은 바이어스 테이프랑 같은 색깔의 실을 쓰고 있기 때문에 티가 날 수 있거든요. 물론 그래도 엄청 막 보기 나쁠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것을 조금 방지하고 싶다면은 여기를 이렇게 남았을 때는 여기 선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요 박음선에 맞춰가지고 여기를 박아주면 되고, 만약에 이런 부분은 또 오히려 이렇게 접었을 때 이 박음선에 가까이 안 닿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그대로 박아주면 됩니다. 여기 1mm 박아봤자 여기 바이어스 테이프 흰색 부분에다가 박힐 테니까 실 색깔이 여기랑 같기 때문에 그렇게 티가 안 나거든요. 한번 박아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쉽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여기 세로로 한번 박아줄게요. 여기. 참 쉽죠? 이제 손잡이도 박아볼게요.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바이어스 테이프도 앞뒤가 있기 때문에 봐서 겉과 겉이 잘 만나게 해줘야 됩니다. 남는 거는 이따 밑부분 마감 처리할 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좀 밀리네, 이렇게. 제가 사실 라빠를 안 쓰는 이유가 제가 잘 다루지를 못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바이어스가 밀려서 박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손수한 건데 엄청 밀렸네. 그래도 이렇게 가방 매면은 티가 좀 덜 나지 않을까요? 이제 여기 끝을 똑같은 방식으로 또 바이어스를 쳐줄게요. 근데 여기는 이제 마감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시접을 줘가지고 두께가 있으니까 조금 넉넉히 이렇게 박고 뒤집어가지고 박아줄게요.
이런 느낌으로다가 와, 진짜 마지막이다. 이제 손잡이 달아줄 건데요. 어떻게 나을까? 이게 나을까? 이렇게 바이어스 테이프 안쪽으로 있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있는 게 나을까요? 뭐 엄청 큰 차이는 없어 보이긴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안쪽이 더 이쁜 것 같거든요. 뭐 디자인은 각자의 취향이니까 저는 이렇게 안쪽을 향하게 달아줄게요. 위치는 어느 정도가 좋을까? 옆선에서부터 5cm 되지 않을까? 안쪽에 달아야겠다. 열핀이긴 하지만 옆선에서부터 5cm. 높이는 여기 바이어스 테이프에 박아주기에는 너무 두꺼울 것 같고 어쩔 수 없이 좀 내려가지고 이렇게 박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천이랑 색을 맞춰가지고 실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흰색을 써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하거든요. 보니까 흰색을 박으면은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그렇게 이상하진 않을 것 같지만 색이 있으니까 겉감 실을 써가지고 박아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5cm에 한 3cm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도 5cm에 여기 아까 잘못했다. 3cm가 끝에서부터 3cm인데 박아갖고 오겠습니다. 이거 불안하니까 직사각형으로 박아줘야겠다. 으아, 완전 못 박음. 그리고 이쪽만 박으면 안 되겠네요. 얘가 이렇게 덜렁덜렁 하니까 이 위에도 한번 박아주긴 해야겠다. 근데 여기는 또 흰색으로 박아줘야겠네요. 아이, 귀찮네. 아까 박았어야 되는데 이거 먼저 박고 이거 박을걸.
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괜찮죠? 손잡이도 이렇게 박았을 때 난 되게 특이하고 이상할 줄 알았는데 괜찮네요, 느낌. 별로 튀거나 하지 않고 오히려 여기 바이어스들이랑 통일이 돼가지고 디자인적으로 아주 귀엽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여기다가 짠! 귀요미 열쇠고리도 달아줬고 너무 귀엽죠? 이렇게 작업실에 있는 옷도 막 꺼내가지고 같이 입어봤어요. 여기 가방에 어울릴 만한 봄 코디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이 자켓은 제가 그 코듀로이 자켓 있잖아요. 그거 만들기 전에 프로토타입으로 한번 만들어봤던 건데 이거 단추 <laughs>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좀 징그럽죠. 그래서 단추 수를 좀 줄이고 핏도 조금 조정을 해가지고 올렸던 영상인데 지금 여기에는 이 아이보리 코듀로이가 컬러가 잘 맞아가지고 한번 걸쳐봤어요. 이 원피스는 작년에 제가 만들어봤던 건데 만들기 쉬워가지고 이번 봄에 같이 코튼 소재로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죠? 아무튼 오늘의 주제는 이 에코백이었으니까 내부 이렇게 그냥 오버록으로 처리해줘도 나쁘지 않죠. 어차피 아니기 때문에 나만 볼 거니까 괜찮아. 이게 안에 이렇게 손잡이 박은 것도 그렇게 보기 흉하지 않죠? 응, 괜찮아. 아무래도 패딩이다 보니까 에코백 치고는 무게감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엄청 신경 쓰일 정도로 무거운 정도는 아니에요. 솜이다 보니까, 솜이랑 면이니까 휘뚤마뚤 들기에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약간 스근한 느낌의 아주 편안한 분위기의 숄더백이 하나 완성이 됐죠. 너무 쉽고 진짜 반나절이 뭐야, 한두 시간 안에 후딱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누빔 원단 있으면은 예쁜 거 있으면은 골라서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